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은요, 모음 i의 소문자를 고쳐볼게요. 모음 i인데요. 단모음일 때는 짧게 이 소리가 났었죠? 아홉 개의 단어 같이 읽어봐요. 자, T의 소리부터 t, e, 받침, tin. 그 다음 F의 소리는 아랫입술을 살짝 물고 F, E, N 합하면 fin. 자, 이 단어는 별표할게요. 조금 어려웠죠. T와 H가 만나면요, 새로운 소리예요. 혀끝을 이 사이에 내밀고 공기를 보낸다 생각하고 약간 쌍디귿 느낌의 th, thin. 자, 이렇게 쓰자면 뭐 이런 느낌이죠. Thin. 자, 그 다음 B의 소리는 B, E, T, bit. 그 다음 H의 소리 E, T, hit. S의 소리 S, E, T, sit. 그 다음은 B, E, G, big. 자, 그 다음 F, E, G, fig. 그 다음은 P, E, G, pig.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더요. Tin, fin, thin, bit, hit, sit, big, fig, pig. 수고하셨습니다.